주님 앞에 순종은 기적을 부릅니다. 오늘 이 밤에 여러분 기적을 경험하고 싶으시면 먼저 뭘 해야 된다고요? 네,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은 때로 어, 이해되지 않는 상황에서 요구되기도 합니다. 오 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너희에게 떡이 몇 개가 있느냐라고 말이죠. 떡을 어디서 사오라고 누구한테 가져오라 안 했습니다. 지금 너희들 떡이 몇 개 있지 물어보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네가 가진 것을 주라 라는 말씀입니다. 이방인들 사천 명이 앉아 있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떡과 물고기는 칠병이요, 떡 일곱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스토랑에는 재료가 충분해야 요리를 시작하죠. 그런데 이 레스토랑은 희한합니다. 재고가 부족해도 재고 소진 붙여놓지 않고 당장 가지고 있는 것들로 요리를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셰프 되신 주님은 보통 분이 아니시거든요. 우리가 가진 것이 아무리 작고 초라하고 연약해 보인다 할지라도 이 작은 순종을 재료 삼아서 기적을 만들어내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에게는 재료의 양이나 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재료를 준비하는 우리의 순종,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